쉿! 글 민퐁 호, 그림 홀리 미드, 삼성출판사. 쉿! 쉿! 누가 바람 속에서 우는 걸까? 앵앵앵앵. 작은 모기구나. 모기야, 모기야, 그만 울어라. 아이가 자고 있잖니. 모기야, 모기야, 아무 소리도 내지 말아라. 요 옆에서 우리 아기가 자고 있단다. 쉿! 누가 천장에서 엿보는 걸까? 바스락, 바스락. 긴 꼬리 도마뱀이구나. 도마뱀아, 도마뱀아, 그렇게 엿보지 말아라. 아기가 자고 있잖니. 도마뱀아, 도마뱀아, 아무 소리도 내지 말아라. 요 옆에서 우리 아기가 자고 있단다. 쉿! 누가 마루 밑으로 걸어가 기어가고 있는 걸까? 야옹, 야옹. 빼빼 마른 까만 고양이구나. 까만 고양이야, 까만 고마, 고양이야. 기어다니지 말아라. 아기가 자고 있잖니. 까만 고양이야, 까만 고양이야. 아무 소리도 내지 말아라. 요 옆에서 우리 아기가 자고 있단다. 쉿! 누가 곳간에서 울고 있는 걸까? 찍찍, 찍찍. 통통한 해, 잿빛이구나. 잿빛이야, 잿빛이야. 우는 소리를 내지 말아라. 아이가 자고 있잖니. 아기가 자고 있잖니. 잿빛이야, 잿빛이야. 아무 소리도 내지 말아라. 요 옆에서 우리 아기가 자고 있단다. 쉿! 누가 우물 옆에서 뛰어다니는 걸까? 개굴, 개굴. 연두빛 청개구리구나. 청개구리야, 청개구리야. 뛰어다니지 말아라. 아기가 자고 있잖니. 청개구리야, 청개구리야. 아무 소리도 내지 말아라. 요 옆에서 우리 아기가 자고 있단다. 쉿! 누가 우리에서 킁킁거리는 걸까? 꿀꿀, 꿀꿀. 진흙투성이 뚱뚱 돼지구나. 뚱뚱돼지야, 뚱뚱돼지야. 킁킁거리지 말아라. 아기가 자고 있잖니. 뚱뚱돼지야, 뚱뚱돼지야. 아무 소리도 내지 말아라. 요 옆에서 우리 아기가 자고 있단다. 쉿! 누가 연못에서 시끄럽게 구는 걸까?
꽥꽥 꽥꽥. 윤기가 차르르 흰털 오리구나. 흰털오리야, 흰털오리야, 시끄럽게 굴지 말아라. 아기가 자고 있잖니. 흰털오리야, 흰털오리야, 아무 소리도 내지 말아라. 요 옆에서 우리 아기가 자고 있단다. 쉿! 누가 나무 사이에서 그네를 타고 있는 걸까? 휙, 휙. 재주꾼 원숭이구나. 원숭아, 원숭아, 그네 좀 그만 타렴. 아기가 자고 있잖니. 원숭아, 원숭아, 아무 소리도 내지 말아라. 요 옆에서 우리 아기가 자고 있단다. 쉿! 누가 건초더미 속에서 청소를 하고 있는 걸까? 매, 매. 늙은 물소구나. 물소야, 물소야, 청소 좀 그만해라. 아기가 자고 있잖니. 물소야, 물소야, 아무 소리도 내지 말아라. 요 옆에서 우리 아기가 자고 있단다. 쉿! 누가 숲속에서 소리를 지르는 걸까? 끼야, 끼야. 정말, 크, 정말 큰 코끼리구나. 코끼리야, 코끼리야, 소리 지르지 말아라. 아기가 자고 있잖니. 코끼리야, 코끼리야, 아무 소리도 내지 말아라. 요 옆에서 우리 아기가 자고 있단다. 쉿, 모두 잠들었니? 온 세상이 조용하고 고요하네요. 엄마도 창턱에 기대어 깜빡 잠이 들어요. 달이 나무들 위로 떠다닐 뿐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아요. 산들바람도 불지 않아요. 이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아요. 어떤 소리라도요. 어? 아기만 혼자 잠에서 깨어나 동그란 눈을 반짝이네요.